안녕하세요, 제키입니다. 오랜만에 폰으로 영상을 찍어보네요. 요즘 고프로로 찍느라고 폰으로 찍을 일이 없었죠. 오늘 또 언제나처럼 소맥 한 잔. 요새 좀 술을 줄여보려고 했었는데, 응? 잠시만요. 아, 차에 전자담배를 놔두고 와서 가지고 왔어요. 요새 좀 술을 줄이려고, 피곤하기도 하고 술 먹다가 쓰러지고 그래가지고 좀 그러려고 했는데 자꾸 일하면서 화나는 상황이 만들어져 가지고 계속 술을 먹고 있죠. 하루도 안 쉬고. 참 간이 튼튼한 건지 벌써 망가진 건지 알 수가 없어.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제 있었던 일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 황당하기도 하고 어이없기도 하고. 어제 술을 마셨는데 저랑 여자친구랑 아는 형인데 한 자산이 한 400억대 되는 사람이에요. 유튜브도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지인 2명이랑 하고 5명이서 술을 마셨는데, 술을 마시다가 이제 지인 2명은 먼저 갔어요. 그리고 집이 용봉동인가 그랬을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바래다 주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와서 바로 잠들었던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 아는 형이 내 발 밑에 왼쪽에서 자고 있더라고. 집에 안 가고. 오른쪽 저쪽에는 여자친구가 있고, 왜 집에 안 갔다냐 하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여자친구한테 갔는데 옷을 다 벗고 있더라고. 속옷만 입고. 이제 나는 뭘 한 게 없으니까 이상하지. 그러니까 물어봤어요. 왜 옷 다 벗고 있냐고. 뭐라고 얼버무리길래 뺨을 한 대 쳤어요. 막 뺨을 여러 쳐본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얘기하라고. 그랬더니 뭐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한 대 톡 치고 어제 저 형이랑 한 거 같대. 근데 나도 화나니까 한 대 또 톡 때렸죠. 진짜 빰 쳐본 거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톡. 그러더니 하는 말이 넣긴 했는데 아래에다 싸진 않았다는 거예요. <laughs> 어이없죠. 그래서 또 한 대 이렇게 톡 치고. 나 자는 사이에 둘이 했다는 거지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이 용납이 안 되는 일인데 이거. 딱 졸라 어이없어갖고 이제 둘이 계속 얘기하다가 그냥 흐지부지 풀었어. 이상하게. 평소 같으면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거든. 이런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 다른 상황에서 그런 비슷한 상황 때문에 헤어진 적도 있었고, 진짜 좋아했던 사람인데, 근데 이래저래 그냥 얘기하다가 흐지부지 넘어갔어, 그 일을. 원래 저라면 그런 일을 절대 그냥 넘길 수가 없거든요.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. 내가 모른다면 모를까, 알아버렸으면 이건 그냥 넘어갈 사안이 아니거든. 근데 어영부영 얘기하다가 어 그래 알았다 뭐 그런 식으로 넘긴 거예요. 대충 그냥 화해하고. 근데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. 어떻게 그렇게 넘길 수가 있지? 내가 나를 아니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거든. 진짜 뭔 난리를 치든가 꺼지라고 헤어지든가 뭐 이런 상황이 나와야 맞거든. 근데 그냥 흐지부지 화해를 했어. 화해라기보다는 그냥 넘긴 거죠. 그냥 넘어간 거죠. 그냥. 여러분들이 들어도 좀 이해가 안 되죠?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. 꾸며낸 게 아니라.
잠시 대기. 지금 생각해도 좀 어이가 없어요. 개 난리를 치고 지랄지랄 했어야 맞는데 그냥 어, 알았다 뭐 흐지부지 그냥 넘겼더라고. 내가 진짜 말이 안 되는 대처인데 내가 나를 아니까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. 얘를 깊게 생각 안 한 거지, 이 여자애를. 그리고 그것 때문인 것 같아. 얘는 내 여자친구인데 어제 처음 봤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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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. 분명히 내 여자친구야. 근데 어제 처음 봤어. 그러니까 얘를, 얘가 내 여자친구지만 얘를 사랑하지 않은 거지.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던 거지. 와, 와, 아이씨, 와. 분명히 있었던 일이에요. 꾸며낸 거 아니에요. 얘기 꾸며낸 거 아니에요. 어제 꿈에서 <laughs> 있었던 일이에요. 아, 표정 연기 괜찮았어요? 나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는데. 어제 꿈 얘기예요, 꿈 얘기. 하도 희한한 꿈이라 장난 한번 쳐봤어요. 진짜 그런 일이 있었다면 둘 다 죽여버리지. 그걸 어떻게 그냥 어 알았다 그냥 그랬나 보다 하고 넘겨. 말도 안 되지, 내 성격에. 야, 뭔 꿈을 꿔도 그런 꿈을 꾸냐. 이제 그런 거지. 꿈에서 나는 내 여자친구인데 나는 얘를 처음 봤어. 그러니까 내가 걔에 대한 사랑의 감정이 없던 거지. 그냥 스쳐가는 여자 수준? 아니면 뭐 어디 밤일하는 여자 수준? 그 정도로 생각했던 거지. 그러니까 그냥 대충 알았다고 넘긴 거지. 진짜 내가 좋아하는 여자친구였으면 둘 다 죽었지.
이건 도대체 무슨 꿈일까요? 여러분들이 해몽 좀 해주세요. 근데 또 먼저 갔던 지인 두 명은 누군지도 모르겠어요. 얼굴이 기억이 안 나. 또 그 아는 형은 자산이 400억 정도 되는데, 아, 그 400억 있으면 나 개인 택시 하나 뽑아주지. 유튜브도 하고 외국인이었어. 흑인이었나 백인이었나? 흑형이어갖고 가신애가 했을까요? 그랬을까? 또 흑형 하면 판타지가 있잖아. 여자들의 판타지지. 남자들의 판타지는 이건데 여자들의 판타지는 이거니까. 하여튼 어이없는 꿈을 꿨어요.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. 이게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여자친구지만 처음 봤고 그래서 사랑의 감정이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아이고 그랬는 것 같다 하고 넘겼던 것 같아. 진짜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으면 칼부림 났어, 칼부림 났어. 진짜 이 꿈 해몽 좀 해주실 분. 도대체 맥락이 없어. 뭐 택시랑 관련된 것도 아니고 지금 내 인생하고 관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왜 그런 꿈을 꿨지? 원래 제가 꿈을 좀 많이 꿔요. 잠깐 낮잠 잘 때 한 30분 이상, 2, 30분 낮잠 잘 때도 꿈을 꾸고 그러거든. 꿈을 되게 많이 꿔. 그래서 편하게 못 자나 봐. 푹 자야 되는데 숙면을 못 취하는 거지. 근데 꿈 꾸는 것도 재밌어요. 그 자각몽이라 하나? 꿈에서 이게 내 꿈이라는 걸 아는 거지. 그래서 막 내 마음대로 해요. 어떤 걸 마음대로 하는지는 각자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꿈에서 내가 이걸 막 꼬집어 봐. 느낌이 없어. 그러면 꿈이야. 그러면 이제 거기는 내 세상이 되는 거야. 그럼 내 마음대로 막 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는 이제 꾼 지 오래됐는데 그런 꿈을 그래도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자주 꾸다 보니까 보통 사람들은 한 번도 못 꾼 사람도 있을 거예요. 꿈에서 이게 내 꿈이라는 걸 알아채고 뭔가 다르게 행동하는 꿈을 한 번도 안 꿔본 사람도 있을 건데 나는 되게 많이 꿨거든. 셀 수 없이 많이 꿨어요. 지금까지 내 인생에서. 그러다 보니까 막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.
꿈에 나온 다른 인물들 있잖아. 얘들이 어떤 존재일지 몰라도 뭐 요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저 하늘에서 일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. 내 꿈에 파견 나온 거지. 이런저런 역할로. 근데 내가 자각몽을 꾸는 그 꿈에 파견됐던 요정들은 되게 불쌍하다는 생각을 <laughs> 별의 별짓을 다 하니까 되게 불쌍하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자각몽을 <laughs> 많이 꿨어요. 짠, 짠. 참, 별의별 꿈을 다 꾸구만. 그게 그런 말이 있더만. 봄 땡땡은 뭐를 하고 가을 땡땡은 뭐를 한다고. 가을이 남자거든. 남자들이 가을에 성욕이 강해진다네. 근데 어제는 뭐 하지도 않았는데. 어제 꿈에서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. 그것 때문일까? 요즘에 행복한 가족들이나 연인들 보면 배 아프거든. 뒤에서 싸우고 있는 것도 부러워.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싸우는 거잖아. 나는 여자친구가 없어서 싸울 수도 없거든. 그래서 그런 꿈을 꿨나? 꿈에서 여자친구를 만들었나? 뭐 꿈은 반대라는 말도 있고 또 내 현실에서 있었던 뭐 고민이라든가 상황이라든가 이런 게 꿈에 나오기도 하거든. 그래서 여자친구를 만들었을까요? 꿈에서? 음, 음. 솔직히 속았죠. 처음 한 5분, 7분 정도 내가 얘기할 때, 와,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까 하고 속지 않았어요? 나 은근히 정색하고 연기 잘하는데. 내가 정색하고 거짓말하면 사람들 다 속는데. 나 무서운 사람이야. 하여튼 그냥 꿈 얘기도 하고 싶었고 기왕 하는 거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보고 <laughs> 제목이 되게 쇼킹하게 나갈 거예요. 좀 자극적으로 놀라지 마시고. 제 꿈 얘기였고요. 혹시 해몽 잘하시는 분 도대체 뭔 꿈인지 그냥 개꿈일 건데 또 무슨 뭐 좋거나 나쁜 꿈일 수도 있잖아요. 해몽 잘하시는 분들이 봤을 때 한번 들어보시고 해몽도 한번 해줘 보세요. <laughs> 그럼 저는 마저 술 마시도록 할게요. 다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뿅!